오 년 전 이혼한 전처가 다시 돌아와 재혼하자는 이유가 너무 충격입니다. 전처와는 사 년의 짧은 결혼 생활을 지내고 이혼했습니다. 경제적인 이유와 쌍둥이 육아가 너무 힘들다는 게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육아를 힘들어하는 전처 때문에 몸이 불편하신 어머니가 매일 아침 일찍 저희 집에 들러서 쌍둥이 자는 것까지 보고 집으로 돌아가셨는데요. 저는 제가 운영하는 식당에 매일 새벽 재료 손질을 하러 나가야 했기 때문에 육아를 많은 시간 함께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도 매달 전처에게 천만 원 이상씩 생활비를 가져다 줬고 삼 개월에 한 번씩 장모님과 해외여행도 보내줬습니다. 그리고 마사지와 피부관리도 끊어주며 전처가 조금이라도 육아 스트레스를 풀 수 있게 도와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도 전처는 저와의 결혼 생활이 지긋지긋하다며 쌍둥이를 두고는 이혼하겠다며 집을 나갔습니다. 들리는 소식에 의하면 전처는 곧바로 재혼을 했고 그 상대는 저도 만난 적이 있는 전처의 오래된 남자친구였습니다. 전 식당에 더 매달리며 제 모든 시간을 쏟아부었고 식당이 대박이 나면서 이제는 매장 관리 정도만 하면서 돈은 더 많이 벌게 되었는데요. 지난주 식당에 갑자기 전처가 찾아왔고 제게 충격적인 말을 꺼냈습니다.
우리 둥이들 잘 지내고 있지? 나 그동안 반성 많이 했어. 당신처럼 나 사랑해주고 희생해주는 남자 없는데 내가 육아가 너무 힘들어서 잠시 정신이 어떻게 됐었나 봐. 우리 다시 시작하면 안 될까?
전처는 이제라도 저와 아이들에게 잘할 기회를 달라고 애원하는데 전처의 말이 진실